안으로.
10장만.
안으로 다시 들어갈게요.
백.
어디서 먹?
다 풀게.
안 줘도 돼요, 오빠.
은신하나?
어디 있어?
이 시간에?
안에 또 많이 나왔어.
네.
네, 들어가요.
근데 나 저기 준비하려. 상현이랑 있어? 아,
아, 다 죽은 애들이구나.
아, 예.
오늘은 안 오나요?
올 거예요 이제.
다시 올 거야. 계속 와.
왜냐면 부활해서 들어가야 되거든.
아니야. 불신은 가야 되거든 지금.
시간 좀 걸릴
저주가 몇 명 뜬 거야?
나.
이거 클릭해보면 우리 아이디 진짜 쫙 있겠다.
무대도 안 나오고 집에만 있어.
나도 저주 떠 있어.
아, 저기서 장미의 전쟁 이 사람 이제 나온 사람.
아, 그렇구나. <laughs> 저치기 해서 먹고 있구나.
이거 하던
뭐 오늘 행제했다. 엄마는 오늘 행제했다.
아, 이게 완전 꿀 빨고 있네.
움직였다, 움직였다.
숨도 못 쉰대 이 새끼.
장미의 전쟁 저 사람 완전 꿀 빨고 있네.
자기가 정신이 없다잖아.
몇 렙이야?
또 한 파티 왔다.
36렙.
아, 대박인데 쟤.
완전 신났는데.
무슨 일이고 이거. 은신하고 난리 났다 정말.
금복 오빠 여기서 숨어서 뭐해?
애들 한 파도 안 온 거 같은데.
앞에 또 나오려고 준비 중이에요.
오, 많이 나왔다 얘들.
애들 많이 왔다. 좀 그다음 방심이
한 파티 나왔다. 한 파티 나왔다.
움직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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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김초보.
멋있는데.
멋진데.
또 움직여요?
얘 움직였어 밑에.
어디가?
자, 지금 애들 오려고 해요. 이번에 우리 저기 검성들 분파 준비하고.
여기 안에 있는 애들이 움직였잖아.
제리 딸려갔다.
잠깐만, 우리 나가지 마.
제리 딸려갔어요.
제리가 딸려갔다고?
50짜리도 있어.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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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김우주.
잡아.
아, 못 잡았어.
아, 우리 여기 그냥 우리 여기 방침 있는 데 있어.
안에서 싸워야 돼.
용땡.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나가서 분파 한번 찍자.
네. 나가서 분파 한번 찍어 그러면.
가자, 고고.
고고.
분파 찍을게요.
분파 찍었어.
하남김.
그냥 마음에 드는 거 잡어 알아서.
오버 굴렸어.
지금 다
잘 굴린다.
정화 좀 정화 좀.
맞았어요 우리.
김영희 포획.
포획. 나이스.
아요.
잡아 다.
이거 와봤자지.
아, 또 계속 저로 나가네.
멀어서 안 돼.
백.
저주.
나도
일단 뭐 다 저주 상관없어.
다 저주니까 상관없어.
다시 불신.
다시 불신.
이 자리를 뺏길 수 없다.
아 우리 포스 상태로는 못 들어가지.
예.
아, 많으면 기어 들어가면 되는데 파티 해가지고.
파 타고 다시 5명씩 들어가? 많이 오면?
나눠서 왔다 갔다 하면.
하나 왔어요? 야, 오토다 얘.
자, 내가 망 볼게.
애들 옵니다. 잠깐만.
장미여 전쟁 아직까지 살아있어.
잠깐, 자, 애들이 올 거야. 지금
둔보 형님이랑 비모 형님 분파 남으셨어요?
앞에 한 파 정도 있어.
아, 저도 찍었어요.
나 나포 20초 남았어.
자, 대기.
오빠 나포 땡기면 나 천낙 날려야지.
자, 애들
카멜 날려야지.
오케이.
바깥에 한 판 있는데 한번 밀까?
아니요, 아니요. 좀 이번에 좀 들어오게 좀 기다릴게요.
제 키스크 보게네.
웨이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가지 마시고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꼭 하나 들었다.
얘는 오토.
김탱구.
요 옆방 한 번만 밀고 오시죠. 너무 많기 전에. 예, 요 바로 앞방이에요.
그러면 가가지고 내가
움직였다, 움직였다, 움직였다.
움직여.
아, 움직였다고?
뒤에 먼저 나왔어요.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예, 고정인데.
여기 들어갑니다. 들어갈게요.
오케이.
Go go.
앞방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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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포. 아이씨,
우와, 존나 많다, 뭐야?
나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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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포.
나포.
아.
오케이.
광역 찍어, 광역 찍어.
그냥.
대박.
공절.
이야.
저 바깥으로 나가지 말아주세요.
지옥 화염 나온다. 지옥 화염.
나가시면 안 돼요. 나가시면 안 돼요.
힐이 안 들어가서. 살롱이 마도한테 만다. 오케이.
쟤 뭐야 쟤.
만 더 앞으로. 여기, 여기.
아니 왜냐면 이렇게 한번 끊어줘야 한꺼번에 좀 덜 밀려오지.
맞지?
잠깐 나가지 마, 나가, 나가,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형, 분파 찍었다.
아.
이것도 썽이 났다. 이것도 썽이 났다.
잠깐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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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야, 뭐야 얘 뭐야 하나 죽여.
안으로, 안으로.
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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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백 안 돼, 안 돼, 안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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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안으로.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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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바리케이트 1번, 1번.
빠졌어요.
핵지, 핵지.
1번, 1번. 들어오는 놈들만, 들어오는 놈들만.
얘 3.
또 1번, 1번, 1번. 들어오는 놈들만.
도라이, 도라이, 도라이.
자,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뭐.
1번, 1번. 타겟 바로바로 바꾸고.
네.
1번, 1번 점사, 1번 점사.
야, 뭐 이렇게 많이 바꿔 왔냐. 품까지 뭐, 씨발 뭐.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자, 1번.
힐러가 있네.
6번 먼저 깎아?
네, 6번.
6번.
1번으로 바꿨어요.
치우들 뒤에, 우리 치우들 뒤로.
야, 뒤에, 뒤에.
1번 땡겨요. 아이고.
1번 1번.
1번. 계속 와리가리하네.
야, 큰일 났다 이거.
왔다 갔다 거리는 거야.
자, 우리 한번 쭉 밀고 나갈게요. 한번 쭉 밀고 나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고고고고.
어, 비마.
1번.
1번.
와, 나 빨리 들어왔다.
와.
아이고 안 돼. 죽으면 안 돼.
뒤에서 만렙치기들이 싫어하는 것 같아.
아.
그렇지.
아이고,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이건 어쩔 수 없네.
자, 마지막 최후의 일전합니다.
아이씨.
자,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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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오케이, 죽였어.
나무. 도망가는 거 보소 이 새끼.
야, 붕붕붕. 아우, 이 새끼 진짜 죽이고 싶네. 겁나 무서웠어, 이 새끼.
와.
아싸, 죽였다. 됐어. 내가 막 웃었잖아.
아, 존나 재밌다.
아니 근데 아 저수가 너무 빨리 뜬다. 존나 재밌는데 다시 와도 되는데 아이씨.
야, 이거 또 걸려서.
아니, 단체로 기스코 부활. 거기 포키.
오케이, 나포.
아,
와, 진짜 많다. 와.
잠깐만 잠깐만 우리 잠깐만 누워 있어봐요. 부활하지 말고.
와, 장난 아니다.
안내 존나 많이 왔어?
많이 왔어.
야, 돌자 그 뭐야 삼자칸이라 그러나? 쓰리돌자 키고 검성 들어온다 야.
와.
네자칸에 돌진에 돌자에.
키스크 부활해요?
아 잠깐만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 아직 잠깐만요.
아직,
왜?
얘네들 빠지는.
아 얘들 좀 빠지고 난 다음에 키스크 부활 해가지고.
얘네 안 빠질 것 같아요. 우리 기체 있으면.
맞나?
네.
그럼 바깥에서 싸워도 재밌는데 우리.
우리 어차피 해골 떠서 저기 걸려.
아니야.
바깥으로 나오는 애들 잡을까 이제? 그럼?
아, 그래 그래.
어, 나.